즉 향후 애플의 AR 기술을 바탕으로 한 애플 글래스와 에어태그 등 다양한 기술을 느끼고 싶다면 아이폰 SE 같은 경우에는 거르시는 게 맞습니다. 정말 이 녀석은 미끼 상품이에요. 어떤 미끼 상품도 완벽한 미끼 상품은 없습니다. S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유아울입니다. 사실 이거 <laughs> 제가 다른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시그니처 인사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아울 채널에서는 안 쓰려고 했었는데 사실 아무리 봐도 이거만한 게 없어요. 이거 한번 하고 나면 굉장히 기분이 up돼가지고 tension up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서 결국은 이것도 다시 한번 쓰기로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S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유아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SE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극찬을 했어요. 진짜 2002년 봄 현재 아이폰 11과 비교해봐도 야간 모드와 배터리 말고는 딱히 체감되는 단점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이 아이폰 SE입니다. 요 가성비 SE에 대한 리뷰는 여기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이폰 SE를 뭐라고 했냐면 애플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의 미끼 상품이 바로 이 SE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A13 바이오닉 칩을 이용한 파워풀한 성능에 가격은 55만원. 하지만 배터리를 1800대에 굉장히 작은 걸 넣어줘서 생활에 불편함을 느끼게 만든 것이 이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구형 아이폰의 툴을 그대로 이용해서 마진을 높인 건 덤이고요. 어쨌든 안드로이드 진영과 애플의 9세대 핸드폰을 쓰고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착한 모델이란 건 2002년 봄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간을 조금 더 미래로 생각해보면 분명히 아이폰 11과 차이가 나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소문이 지금 굉장히 무성한 애플 글래스와 애플 에어태그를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이 아이폰 SE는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 설명드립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애플이 나아가는 방향성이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AR, 증강현실에 애플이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한 방증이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4세대에 달린 라이다 카메라를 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 증강현실이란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 세계에 하나의 레이어, 하나의 층을 더 깔아가지고 마치 가상의 것이 현실 세계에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이 AR입니다. 그러니까 증강현실은 가상현실과는 조금 달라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리얼리티 세계에 한 층을 더 씌워서 가상의 무언가가 실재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 AR인 것이죠. 가장 대표적인 예는 포켓몬고. 요런 증강현실에 지금 애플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증강현실에 필요한 툴이 바로 라이다 카메라인데요. 라이다 카메라는 박쥐가 초음파를 쏴서 물건에 맞고 튕겨 나오는 속도, 그것을 이용해가지고 사물을 구분하듯이 라이다 카메라는 소리가 아닌 빛을 쏘고 물체에 반사돼서 튕겨 나오는 시간을 계산해서 정확히 사물의 위치와 크기 등을 측정하는 것이죠. 즉 정확하게 우리 주변의 세계를 파악하겠다는 거예요. 현실 세계를 정확하게 인지해야 그 위에 가상의 세계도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건 개인적인 사견인데 아이패드 프로 4세대에 들어가 있는 라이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12에 넣을 라이다 카메라의 테스트 버전이라고 생각해요. 일종의 시험판? 거기에서 얻어지는 데이터를 가지고 더 완벽한 12의 라이다 카메라를 만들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지금 소문이 무성한 애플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그 증강현실을 우리의 눈에 조금 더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장치라고 생각해요. 진짜 딱 이렇게 안경만 쓰게 되면은 현실 세계에서 볼 수 없는 추가적인 정보들이 땅땅땅 뜨거나 내가 측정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뭐 길이를 측정하고 싶다던가 높이를 측정하고 싶다던가 그런 것들을 애플 글라스와 애플 글라스에 들어간 라이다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즉각적으로 볼 수 있는, 그를 통해서 내가 신발이라든지 옷, 집안에는 가구, 기타 등등의 것을 AR로 덮어 씌워서 실제로 입었을 때, 실제로 신었을 때, 실제로 샀을 때, 배치했을 때 어떤 느낌을 줄지를 가늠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것이 바로 애플 글래스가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요거는 지금부터 상상력의 영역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활용함에 따라서 정말 무궁무진한 그런 세계를 보여줄 것이 AR 세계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분명하게 상상할 수 있는 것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에어태그와 에어글라스의 활용법이요. 에어태그도 지금 굉장히 소문이 무성한데 이렇게 태그 형식으로 작게 만들어서 그것을 어떤 물건에 붙이게 되고 그 물건을 놔두게 되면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에어태그라는 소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더 상상력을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안경을 가지고 무조건 외출을 하기 때문에 외출 시마다 이 안경을 찾는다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에다 에어태그를 딱 붙여놓고 집안 어딘가에 던져놨단 말이에요. 이걸 찾기 위해서는 평소에는 막 뒤져야 되겠지만 만약에 애플 글래스가 있다면 딱 쓰고 위치 추적을 눌러보게 되면은 쭉 훑어보면 이 녀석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3차원상에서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책상 서랍에 있거나 아니면 가방 속에 있더라도 애플 글래스와 애플 태그 그리고 AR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위치를 지적해낼 거예요. 애플은 이런 식으로 상상력이 조금은 더 필요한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물건을 찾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정확한 위치 파악입니다. 그런데 아이폰 SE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위치 파악을 위한 U1 칩이 빠져 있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U1 칩은 초광대역 기술을 이용해서 주변의 인식 기능을 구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U1 칩이 탑재된 아이폰 11 같은 경우에는 다른 U1 칩 탑재 애플 기기를 통해서 현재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좁은 거실 안에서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GPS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애플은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물건을 찾기 위한 디테일한 GPS인 것이죠. 하지만 그 GPS가 SE에는 빠져 있단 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애플 글라스를 끼고 핸드폰을 찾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U1 칩이 탑재된 아이폰 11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위치를 애플 글라스를 통해서 파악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이폰 SE 2세대 같은 경우에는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는 GPS 칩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위치는 파악이 가능하겠지만 U1 칩이 빠져 있으므로 정확하게 뭐 책상 서랍에 있다는 걸 표현할 수도 없을 것이고 이불 속에, 가방 속에 어디 정확하게 들어가 있다고 AR에서 띄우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왜? 실내 GPS인 U1 칩이 없으니까. 그리고 애플은 이렇게 속삭이겠죠. 진짜 애플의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으시죠? 그러니 이 녀석을 버리고 최상위 기종으로 올라오세요.
라고 말이죠. 즉 향후 애플의 AR 기술을 바탕으로 한 애플 글래스와 에어태그 등 다양한 기술을 느끼고 싶다면 아이폰 SE 같은 경우에는 거르시는 게 맞습니다. 정말 이 녀석은 미끼 상품이에요. 어떤 미끼 상품도 완벽한 미끼 상품은 없습니다. 오늘은 미래의 AR 기술을 바탕으로 한 아이폰 SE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단순히 뉴스의 전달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제품들과 버무려서 좀 더 활용적인 그런 리뷰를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새로 시작한 채널인데 여러분의 힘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